댄스팀 아이즈온미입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은 저는 EYES ON ME 팀의 리더를 맡고 있는 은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EYES ON ME 멤버 신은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재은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저번 주에 이어서 또 오늘도 홍대 버스킹 하게 됐습니다. 뭐 시작하기에 앞서 뭐 간단하게 뭐 썰을 풀자면은 저희가 왜 Something 노래를 틀었냐면은 어제 연습실에서 Something 노래를 틀었거든요. 근데 얘네 둘이요 그냥 바닥에 누워요 그냥. 그래서 아 그러면은 약간 이 둘이 멤버가 얘기를 했어요. 아 그러면 약간 홍대 버스킹 딱 시작하기 전에 약간 준비 운동식으로 좀 Something을 보여주자 라고 얘네가 말을 했어요. 얘네가 Something 하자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Something 틀었는데 쑥스러움이 타면은 넌 니네 진짜 노잼이야. 어제 아주 연습실 난리 났어요. 클럽인 줄 알았어요. 뭐 또 다른 썰을 하나 풀자면은 저희 팀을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팀 멤버를 이제 하나하나 공주라고 부르거든요. 여기는 애기 공주, 여기는 그냥 공주, 여기는 핑크 공주 부르는데 이제 공주라고 안 부를 거예요. 두더지라고 <laughs> 부를 거예요. 왜냐면은 얘 셋이 길치더라고요. <laughs> Oh my god. 두더지 마냥 이게 길을 헤매고 있어가지고 여기 애기 두더지, 여긴 그냥 두더지 1호, 저희는 그냥 두더지 3호. 이렇게 두더지라고 부르게 됐습니다. 너희 공주 아니야. 그럼 저희 이제 슬슬 버스킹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